안녕하세요. 케이펙 연구소의 김태훈.
김지산입니다.
어, 오늘은 약속드린 대로 저희가 외부에 나와봤습니다. 처음으로는 이제 성수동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거고요. 성수동 상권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고, 주변이 많이 변했는데 어, 어떻게 변했는지 혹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여기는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서울숲인데요. 여기 서울숲이 사람이 지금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네, 많이 없네요, 사람이.
네, 저, 음.
근데 항상 이런 건 아니고 오늘 날씨가 이러기 때문에 그런 거고, 또 서울숲 주변으로는 부촌인 아파트가 이제 대표적으로 갤러리아 포레, 그리고 서울숲 포레스트, 그리고 트리마제가 위치하고 있고요. 또 갤러리아 포레 옆으로는 작은 이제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죠. 거기 아틀리에 길이라고 하는데 아틀리에 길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제가 처음 간 게 한 십팔 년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 이제 빵집이 유명해서 갔었는데 지금은 뭐 주말에 가면은 사람들이 워낙 많더라고요. 유명한 식당, 빵집, 그리고 뭐 카페들이 워낙 많은 지역이고 데이트하기에는 워낙 좋은 장소다 보니까 사람들이 워낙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점차적으로 저희가 앞으로 걸어가면서 성수 연무장길까지 해서 어, 말씀드리는 쪽으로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와본 곳은 뚝섬역 뒤쪽의 상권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저희가 찍으려는 이유는 여기는 지금 신축 건물이 많긴 하지만 앞에 지산도 크게 있고요. 네. 조금만 넘어가도 이제 구축인 그런 공장들이 많긴 하거든요. 지금 이 길 자체가 사실 어, 구축하고 신축이 혼재되어 있는 가장 성수동을 잘 반영된 그런 공간이지 않을까 해서 이쪽부터 걸어서 연무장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여기 성수역이랑 뚝섬역 사이에 네, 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연무장 초입길이거든요.
중간 정도에 와 있는 것 같은데, 네.
빨리 건너보시죠.
네. 가면서 저희 연무장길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연무장 초입 왔고요. 저희가 걸어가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작년에 팝업 스토어로 이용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맞아요.
톰보이, 네, 톰보이로, 네, 팝업스토어로 이용했던 걸로 알고 있고 지금은 다시 그런 업종을 좀 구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그, 옷, 옷. 네. 음. 네네. 아, 톰보이.
그러니까 옛날에 피혁거리 같은 느낌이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지금은.
네. 네. 예전하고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어.
예전하고 많이 달라진 상태고, 뭐 바로 옆에만 봐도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식당 들어가 있죠.
음. 네. 사실 이 팝업 스토어가 이 문화가 생긴 게 몇 년이 안 된 것 같아요. 그 중심에 지금 이 성수동이 있는 것 같고, 계속해서 정말로 이 브랜드들이 홍보 때문에 어, 잠깐 매장을 열었다가 닫고 이런 과정들이 사실 성수동에서 중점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네.
아.
지금 평일 오후 세 시 정도밖에 안 됐는데, 네.
음. 세 시, 네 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그러니까요.
네.
이게
매번 올 때마다 놀라는 것 같아요.
왼쪽 보면은 사실 식당이고 그다음에 옷가게인데 옆에 보면은 아직도 이거 목공소나 공업소도 있고.
네.
예. 그리고 여기 우동 가족후가 진짜 맛있거든요.
어떻게 아세요?
저 많이 갑니다.
누구랑?
네?
누구랑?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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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은 직원분들이랑.
아, 거짓말 치지 말고.
예.
아,
여기가 이 유부우동이 기가 막힙니다. 예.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에 문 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자리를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여기도 보시면 지금 팝업 대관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도로 팝업 스토어에 대한 수요가 많은 거거든요.
네.
음, 이 길 자체는 이제 권리금도 많이 형성이 되고 어, 월세나 이런 게 많이 비싸지다 보니까 식당들이 자리 잡기에는 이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있었던 분들이 계속해서 유지하는 수준일 것 같고, 이게 좀 회전율이 빠른 카페나 아니면 옷가게 이런 잡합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또 들어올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성수동 이제 에스엔에스 같은 데 보면은 사람들이 가장 사진을 많이 찍는 디올 매장 앞인데요. 이거를 보면은 일단 대기업들이 좀 이제 진출하는 거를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명품 브랜드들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고, 가장 어, 성수동에서 지금 가장 자리 잡은 좀 랜드마크가 아닐까 싶어요.
네.
여기를 기점으로 이제 여자분들이랑 그다음에 젊은이들이 많이 와서 사진도 찍고 구경도 하고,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이제 식당들도 많고 다른, 다른 팝업 스토어도 많긴 하거든요.
네네. 심지어 이런 것 때문에 외국인들도 많이 와서 사진을 찍는다고 하고요. 이쪽, 이쪽으로 가보시면 원래 삼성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삼을 홍보하기 위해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었는데 그게 바로 저번 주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또 다른 매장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진짜 거의 한, 한 달 간격으로 계속해서 바뀌는 것 같아요.
네네. 변화가 쉴 새 없이 일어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저희 이제 이쪽으로 걸어가면서 진짜 성공적인 투자 사례 하나 있거든요, 성수동에서. 그래서 그거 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밑에 이제 디올부터 저희가 좀 살짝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에서 설명드릴 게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은 살짝 외국 같긴 하거든요, 이 동네가. 어, 그래서 뒤쪽으로는 구축도 있고 밑으로는 디올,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도 있고, 여기서 가장 저희가 말씀드릴 것 중에 하나가 뒤쪽에 있는 코너라는 건물인데 이름 자체가 코너입니다. 칠십억 정도의 매입을 해서 이백팔십억에 한 정말 좋은 투자 사례가 될 것 같은데 그것을 좀 설명드리려고 여기 와봤고요.
네네.
네.
그리고 또 자랑을 하자면 저희 회사가 성수동에서도 또 한몫을 했죠.
음. 네네.
거의 뭐 이 년간의 거래 사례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네. 그 정도는 저희가 거래 한몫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성수동에 워낙 저희가 많이 거래를 해서 성수동에 혹여나 투자할 생각이 있는 기업이나 개인분들이 있으면은 오토바이가 많네요. 네. 기업분들 있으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좀 어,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 연무장길에 연무장이라는 카페에 올라와서 마지막 좀 영상을 촬영해보고 있는데요.
네네.
네, 오늘은 저희가 성수동을 찍었는데 보시는 분들이 성수동이 지금 어떤 분위기인지에 대해서 좀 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저희가 야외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되게 미흡한 점이 많았을 텐데 좀 더 연구하고 공부해서 많이 익숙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성수동 투자 관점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이렇게 사람도 많고 지금 많이 바뀌고 있는 추세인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네네. 어, 성수동 같은 경우는 되게 매력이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보면은 뭐 이렇게 먹자 상권, 카페 상권이 있으면서도 주변으로는 오피스도 자리 잘 잡고 있고, 또 주변으로는 또 주거도 탄탄하게 잘 잡고 있어서 이렇게 세 박자가 좀 골고루 맞춰져 있는 지역이 대체할 수 있는 곳이 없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뭐 호재라고 하면은 성수 전략 정비구역이랑 삼표 레미콘 부지 등이 이제 복합 첨단 시설로 개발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많이는 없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성수동이 애초에 이렇게 바뀌게 된 게 복합시설들 때문에 된 거거든요. 거기 사람들이 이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몰리고 하면서 공유 오피스 같은 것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자이너들도 하나씩 자리를 잡아가면서 좀 상권이 형성이 된 건데, 그런 것들이 좀 더 들어온다고 하면 더 지역의 탄탄함은 더 커질 것 같고, 또 성수 전략 정비 구역은 조금 먼 얘기지만 그래도 최근에 층수 제한이 폐지가 되면서 좋은 이야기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고, 거기가 만약에 재개발이 된다고 하면 약 팔천이백 세대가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더 많이 들어오겠네요.
예. 그러면은 이 성수동 쪽은 이제 성수동 쪽에 남쪽은 주거가 책임을 지고 북쪽은 오피스와 이런 카페 상권이 책임을 지면 더 확실하게 가격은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조금 그래도 부동산에서 탑이라고 보는 지역들이 강남이잖아요.
음. 음. 그쵸?
강남과 좀 비교한다고 하면 지금 이게 준공업 지역이면 용적률이 사백 퍼센트거든요. 근데 강남 같은 경우는 사백 퍼센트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일단 많이 없어요. 주거 지역만 많이 있고, 가격적으로 비교한다 그러면 여기는 사백 퍼센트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지금 최고가로 찍어봤자 평당 이억.
음.
예, 근데 강남은 삼 종인데 평당 이억. 이런 걸 따졌을 때도 저는 준공업 지역에 메리트가 있는 성수동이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지금 시기에 투자하기는 좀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성수동 같은 경우에는.
네네.
왜냐면은 위쪽으로는 필지들이 큰 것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쪽은 한 삼사백 평 정도는 최소한 돼야지만 주차 대수가 확보가 되거든요. 이게 어, 지하로 그 백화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하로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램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 램프가 나와야 되는데 그 정도 사이즈가 아니라고 하면은 주차 대수를 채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근데 이쪽 남쪽 아, 오늘 저희가 영상을 찍었던 그곳 같은 경우에는 필지들이 많이 좀 적습니다. 뭐 적게는 한 이십 평, 삼십 평, 그리고 크면은 한 백 평짜리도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이 한 오륙십 평대긴 하거든요. 그래서 개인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투자 시기에는 지금 평당 거의 이억을 호가하고 있는데 투자하기는 쉽지 않다고 저는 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강남의 이면 혹은 대체할 수 있는 지역들이 좀 많거든요. 평당 이억이라고 하면은 제 생각에는. 때문에 성수동에 이제 만약에 들어오실 개인분들이라고 하면은 혹여나 투자용이나 아니면 직접 사용하실 목적으로 들어오시면은 저는 환영이긴 하지만은 개인적으로 이제 투자함에 있어서는 대체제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조금 어려울 것 같다. 엑시트하기에는 저, 저는 좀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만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사백 평 이상 땅이라고 하면은 뭐 기업에서 들어오기는 괜찮을 것 같고요. 평당 한 일억 칠천, 팔천 정도의 거래가 된다고 하면은 우선은 명도나 뭐 그런 게 깔끔히 돼야 되겠지만은 음, 그런 측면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저희가 어찌됐든 첫 야외 영상이니만큼 좀, 어, 부족한 면도 많았는데 앞으로 몇, 좀 야외에서도 더 촬영할 테니까 좀 더 지켜봐 주시고요. 부족한 부분 저희가 보완하면서 잘 영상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